무선 교신기 가동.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조합은 골리앗 5기, 화염 기갑병 2기, 탱크 2기 조합인데, 탱크 2기의 살모사 조합인데요. 이 조합은 일전에 영상에서 크림겹이라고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그 겹치기를 이용해서 간략하게 좀 완벽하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현재 난이도에서 간략하게 겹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넣은 상태에서 보게 하고 최대한 안쪽으로 이렇게 우선 밀어 넣어 주시고요. 살모사는 충분히 지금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고,
계속하.
리프팅 겹치기를 통해서
통신 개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유닛들을 넣어 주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알겠다. 확인했다.
자, 계속해서
무선 교신기 가동.
다른 유닛도 넣어 줄게요.
계속하라 작전 사령. 목표 지정.
최대한 작은 점에 모이도록 배치를 해주시고, 올라갔다고 해서 만약에 좀 뭐랄까 한쪽에 치우친 그런 자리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자리로 가게 되면은 겹치기를 완벽하게 하는 시점에 있어서 이제 배치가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커져요. 지금 몇몇 유닛이 셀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시스템 작동. 계속하라 작전.
다시
무선 교신기 가동.
리프팅 겹치기가 좀 오래 걸려요. 하지만 오래 걸리는 만큼 효과도 확실하니까
계속하라 작전 사령.
사용하실 때
확인 완료.
연습을 좀 해놓으셔서 겹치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지금 보면 아마 배치가 다 끝났을 거예요. 저 말고는.
무선 교신.
준비 가동. 탐색 완료.
자, 좋습니다. 겹치기 끝났고요. 여기서 명령어 C탑 쳐서 그린 겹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안에 들어있는 유닛 고정된 탱크에 다 찍어주시고 모두 풀면서 홀드 부대 지정 해놓으시고 땡기면서 다시 땡기면서, 조금 더 일찍 눌렀어야 했는데 안타깝네요. 이 친구도 지금 새어 나왔고요. 자, 그래도 시간이 없으니까 이대로 배치를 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겹치기가 아니면은 탱크는 한 2점 나와 있어야 되는데 탱크 한 개를 사용한 겹치기만큼 지금 탱크가 밖으로 나와 있어요. 상당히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크림 겹치기 꼭 높은 난이도일수록 더 필수가 될 겁니다. 연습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 역시 준비가 끝났죠. 자, 출발할 때까지 잠시 대기하겠습니다. 여왕을 잘 사용해 준다면 탱크가 훨씬 더 오래 살 수 있을 텐데. 빨리 그리고 75가 모일 것 같네요. 자, 구름 대신 기생폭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한테 걸어주죠. 좋습니다. 킬을 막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진 않은데 125kill에서 72kill 정도 했네요. 겹을 좀 더 완벽하게 하고 이분께서 이제 공생충을 좀 더 적절히 써줬더라면 100kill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는 조합이니까 그게 아니더라도 조합을 좀 더 완벽하게 하시면 아무래도 훨씬 더 좋겠죠. 왜 이렇게 많이 날아가지? 이런 현상 처음 보는데 보이세요 이거? 미사일이 지금 갈 길을 못 찾고 있네요. 야, 이런 경우 처음이네. 아, 이제 터지네. 자, 자원도 클리어했고요. 이 괴멸충 스킬 아군한테 맞으니까 조심해서 사용하세요.
잘하셨습니다.
자, 이상입니다.